삼월 이십구일 매일성경통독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시편 이십구 편입니다. 이십구 편은 하나님의 창조를 찬양하는 찬양 시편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둘러싼 여러 환경, 특히 자연환경, 폭풍우를 자세히 묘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일으킨 폭풍은 이스라엘 서쪽의 지중해에서 시작하여 북쪽의 레바논 산막을 지나서 남쪽의 가데스 광야까지 미칩니다. 다윗과 같은 고대인들에게 폭풍우는 그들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폭풍우조차 하나님의 도구에 지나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이제 드라마 바이블 음원을 통해 시편 이십구 편을 읽겠습니다.
제이십구 편 다윗의 시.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타하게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